강화는 어차피 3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시고, 이어서 팀 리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게 레이나가 2카라서 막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. 일단은 잠깐만 페린 좀 넣을게요. <laughs> 잠깐만 페린 좀 넣겠습니다. 잠깐만 들어가 있어, 너. 어디가 그거죠? 여긴가요? 게임용이 여기 있으시나? 제로톱. 제로톱. 알겠습니다. 그럼 방제를 약 750조 바르셀로나 팀 리뷰 들어갑니다. 그러면 이번에는 키만 확인하고, 근데 형님 티어가 좀 높으실 것 같은데? 그거 봐. 좀 잘하실 것 같았어. 첼이면은 친선에서도 좀 빡센 사람들 많이 잡힐 건데. 갑자기 쫄리네. 봐, 이거 봐. 챔피언스 나오잖아. 리버풀 저거다. 레트로 유니폼이네. 저거 유니폼 이쁜데. 나 저거 유니폼 집에 있는데. 제라드 대 <coughs> 차비. 과연 더 위대한 미드필더는 누구일 것인가? 어우, 저쪽도 팀 좋다. 심지어 첼 2네. 와, 좆됐네. <laughs> 좆됐네. <laughs> 나 첼 2 가본 적도 없는데 큰일 났네. 어? 루이스 수아레즈! 뭐야 이거? 뭐지? 뭐지? 이거 이게 제로톱의 특성이 이거거든. 근데 수비 가담이 끝없이 들어와.
Thank you. 나도. 안 놔둬? 그럼 놔둬. 공이 시내로 걸렸다 써야지, 이러면. 와! 야, 수아레 체감 뭐야? 왜 이렇게 좋아? 미쳤는데? 직선으로 가면 막을까봐 일부러 약간 그냥 방향키 드리블로 제꼈거든요? 뭐야? 아, 이 사람이 왜냐면 지금 친선 승수도 높고, 티어도 지금, 현 tier도 지금 호치 형님보다 높아. 아우, 아깝다. 오우씨, 야, 이게 들어가네. 아, 아다리, 아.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다. 이걸 어쩔 수가 없어, 이건. 이건 막을 수가 없는 거야, 이거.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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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그래, 그렇게 패요.
아, 이렇게 또.
너 모른다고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봤지 내가.
아, 토레스 쓰니까 막 뛴다, 이제.
내가
아, 까비. 어?
Set my heart afire.
아, 까비. 아깝다. 야, 이거는 뭐, 이게 리버풀이 속가 케미까지 못하니까 팀이 약간 동등하게 좋으면 속가에서 또 못 쫓아가네. 아, 진짜.
집 너무 까불어.
왜? 뭐야? 아, 거기, 굳이 안 줘도 되는데. 뭐야, 왜 와?
오케이. 심리전 좋았다. 심리전 좋았다.
Is suffocating.
어우, 잘한다, 이 사람. 역시, 나보다
Kryptonite desire set my heart afire.
다행이다. 비 맞았다. 나이스. 오케이, 페린. 페린은 레이나보다 키가 크거든. 아, 랍사비 안 쓰네. 아, 저 안 밀렸으면 이어지는 건데. 아, 뭐해, 왜. 오우, 수비하면서 키컨했다. 아, 위험했다. 손가락 찢어지는 줄 아네. 아이, 하남자 프리킥 안 하네 하자마자 바로 해버리네. 이 사람 하남자 아니네? <laughs> 칭찬했는데 바로 그냥 얍삽이 프리킥을, 얍삽이 코너킥을. 아이, 진짜. 왜? 이게 왜 벌칙이야? 걸리지도 않았다, 야. 야야 도레! 야야 도레! 역시 탱크 그 자체. 미쳤다. 와. 야투 씨발. 그냥 괴물이다, 괴물. 와. 역시 이게 괴물이지. 어? 아, 까비. 아, 잘못 갔다, 공. 이건 급했다. 드리블 쳐야 되는데 토레스가 드리블 체감이 안 좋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나 하다가 살짝 급했다, 지금.
아, 메시 뛴다, 메시 뛴다, 레오넬 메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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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래그백. 아, 빨랐다. 아, 까비. 와, 각 막았는데. 야, 씨. 앞에 밑에, 바로 밑에 둘 데 없어갖고 뒤를 둘까봐 뒤를 각을 막았는데 저기 이어지네.
In 69th minute, number 8, Steven Gerrard.
아우, 까비. 아마. 아, 까비. 애들이 뭐해, 빨리 와. 왜 PK야? 아, 씨발, 아. 아, 이걸, 아. 야라오 AI가, 아. 아, 막았는데, 아. 아, 막았는데, 아, 씨. 아. 아, 이 막았는데, 아, 씨.
7th minute, number 8, Steven Gerrard.
아, 뭐야! 아, 대각 방향으로 눌렀는데, 아. 제가 이 전술을 안 써봤다는 걸 어느 정도 감안을 하셔야 돼. <coughs> 헌치, 그렇지. 맞아. 아, 너무 셌다. 아, 너무 셌다. 아, 너무 세게 눌렸어. 아.
아, 오, 다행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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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다. 나이스. 이대로 끝내자. 무승부로만 끝내도 나는 행복하다. 아, 까비. 아, 아깝다. 접고 들어와서 반대쪽으로. 근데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키컨까지 해서 막았는데 이거 골대 손 맞고 골대 맞고 아다리 터지는 거는 이거 어떻게 막을 수가 없잖아. 야, 이것도 몸으로 막았는데. 이것도 몸으로 막았는데 이것도 살짝 억까였고. 역버터 그런 거고. 아, 줄 때 막았는데 이거 뒤에. 아, 좀 아쉽고. 근데 개인적으로 일단 안 써본 전술이고 저보다 상위 티어였기 때문에 그걸 감안했을 때는 괜찮은 게임이었다. 한 판만 더 돌려보겠습니다. 아, 이 사람들 좀 잘하는 사람. 와, 닉네임 뭐야. 와, 족간지다. 한지플릭이야. 와, 미쳤다. 닉네임 한지플릭이야. 와, 족간지다. 돈 주고 산 거겠지? 뭐야? 히어로 국화 두 개 뭐야 이거? 잘못 봤나? 국화네? 미친. 아, 차비 형 왜 이렇게 패스를 살살 줘?
아이, 좀 거치시네. 아, 까비. 그 가게, 아, 딱 선수 없었어야 되는데. 아. 뭘. 메시 형이 좀, 에이, 저런 듣보 선수한테 중거리 쳐먹으면 안 되지. 아, 뭐해! <laughs> 수아레즈 다리 뻗기, 씨. 존나 웃기네. 아, 반칙. 야, 이게 반칙이 아니면 뭐야?
이거보다
아, 씨발. 상대팀 뭐냐? 보자. 뭔 팀이냐? 근데 뭔 듣보냐? 저 사우디 놈 아니야? 그냥 저기네. 야, 두 줄 수비 봐. 존나 역겹누. 걔 하남자 새끼네. 너는 내가 찢을게. 응. 업이라고요? 아, 이제 주작하시네. 야, 옵사이드 딱 걸칠 때 줬는데. 야, 주작 머신 보소. 아, 선임력 제발. 왜 옵인 거야 대체? 이거 옵 의심되는 장면은 못 넘어가게 하면 안 되나?
PK. <laughs> 양아치 새끼 참교육. 두 줄 수비를 쳐 하니까, 어? 걔 그냥 전술로 수비를 하니까 수비를 할 줄 모르지, 이 새끼야. 어, 막아서 들어가. 완전 구석으로 찼어. 오이, 소리가 PK 존나 잘 차. 너 메시로 찼으면 그렇게 뛰어서 손에 안 닿았어.
FC Barcelona in the 34th minute, number 9, Luis Suarez.
왜? 남들은 핫다리 턱에 다 하게 해놓고 왜? 아, 존나 억까하네. 어차피 못 넣어, 이거. 어차피 못 넣어. 프리킥은 개나 소나 차는 게 아니야. 메시가 가속이 안 붙어. 패스 찍을 때. 그게 좀 아쉬워. 사이즈 이렇게 뚫리거든요. 아, 야투형, 제발! 아, 뭐해? 자, 개인적으로 아라오를 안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. AI가 멍청해갖고 수비 라인을 진짜 존나 못 맞춰. 그냥 차라리 그냥 어차피 키 190, 200m, 200cm 수비수 써도 어차피 크로스 메타라 억가로 다 먹히거든요. 난 그래서 그냥 차라리 제가 저 바르셀로나 처음에 저거 옛날에 저기 크로스 메타 딸 때 차라리 그냥 푸욜 쿤데 썼어요. 수비력이가 더 확실하자 하고. 어차피 먹히거든. 키를 거짓말 안 하고 한 250cm짜리 갖다 써도 먹힐 때는 먹혀. 아, 좀 이어졌으면 좋겠다. 아, 딩크로피스 했는데 <coughs> 딩크로피스를 했는데 일부러 이어지라고.
잠깐만. 그리고 또 한번 막을 때 비틀거려. 그냥 깔끔하게 막으면 되는데 따닥거려. 반칙. 방금 반칙 안 주잖아. 이건 왜 반칙이야? 난 뒤에서 백태클 걸어놓고 비빈 거 왜 반칙이야? 형 클럽에서 부비부비 하는 애들 다, 클럽에서 부비부비 하는 애들 다 경찰서 보내. 그것도 반칙이네? 봐봐, 봐봐. 지 혼자 헛발질 하잖아. 아무 전혀 위기 상황도 아니었는데. 아, 얘 티어 어딘가 궁금하다. 얘 티어 어딘가 궁금하다. 진짜 너무 궁금하다. 진짜 높아야 월 3달일, 7, 3달일 것 같은데. 아니고요. 아니에요. 파워 슬라이딩. 이게 제로톱의 특징이에요. 누가 내려오면 누군가 반드시 최소 한 명, 두 명을 침투하거든요.
In the 67th minute, number 8, Xavi.
내 거예요. 머리 안 닿았어요. 메시는 머리가 키가 작아서 머리 안 닿아요. 아, 메시는 드리블 체감은 좋은데 돌고 나서 이런 슛을 지금 나한테 지금. 뭐야, 야투, 뭐야, 야투 저거 퍼터 없나 보네. 퍼터가 안 나갔는데 방금. 잡아. 아, 진짜 제발. 아, 씨, 제발, 제발 억까 좀 제발. 난 정말 실력으로, 저도 실력으로 지고 싶어. 제발.
지랄하지 마시고요. 사우디 놈 따위가 어떻게 그걸 넣겠어요? 에? 아라오는 나랑 안 맞아. 아라오는 나중에 토치가 20카드 준다 그러든 난 안 쓸 거야. 키가 커도 멍청해서 수비를 못해. 난 진짜 나중에 진짜 나한테 돈 한 1,000억 주면서 아라오 200카 써주세요 해도 안 쓸 거야. 나는. 그냥 피파 접을 거야. 아라오 쓰라고 하면 그냥 피파 접을 거야. 진짜 아라오는 진짜 역대 최악의 수비수야. 안 나오죠. 아, 진짜 씨발 저게 왜 안 들어가?